자, 94쪽이 6번 2차 방정식 문제입니다. 자, 식이 이렇게 나와 있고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달라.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0이 될 것이고 두 근의 곱은 당연히 음수가 되겠지. 반대 부호니까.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이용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됩니다. 이게 b요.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렇게 나올 거야. 이것이 0인데 마이너스 없애줘도 이게 될 것이고 인수분해하면 k-1과 k-4이기 때문에 k는 1 또는 4입니다. 근데 두 근의 곱은 a분의 c, c가 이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음수야. 그럼 k 넘기면 k는 2보다 크다니까 두 개를 만족하는 거는 4가 됩니다. 4. 그러면 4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3은 0인데 여기 두 근의 합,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마이너스 7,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, 지금 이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이 부분 때문에, 이 부분 이거의 풀이 방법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. 절대값이 같고 부호 반대다 그러면 두 근의 합은 0, 두 근의 곱은 음수, 이게 풀이 과정이 되겠습니다.